장난감 기차 하면 생각나는 게 있으신가요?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장난감 기차의 원조 브리오입니다. 청년 아이바는 탁월한 기업가 기질을 갖고 있었습니다. 그는 십 대 시절 모아온 돈 칠십칠 크로나를 바구니를 팔던 그의 친구와 함께 이천 개의 바구니를 판매하고 각각 백 크로나의 수익을 냈습니다. 그는 더 많은 투자와 수익을 원했고 천구백이 년 회사를 스웨덴 남부의 작은 마을 오스비로 이사했습니다. 회사를 기차역에 가까이 두어 고객과 시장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그의 아내의 아이디어였습니다. 천구백칠 년 점차 제품의 범위를 확장시킨 그는 첫 번째 장난감 오스비 홀스라는 작은 말 장난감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. 천구백팔 년 그의 세 아들 빅톨, 안톤, 에밀에게 회사를 물려주고 브로더나 아이바숀이라는 회사로 이름이 바뀌었으며 그의 약자인 브리오라는 이름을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천구백삼십사 년 브리오가 새겨진 코끼리 장난감을 처음 팔기 시작했으며 천구백사십 년대부터는 스웨덴 왕실의 장난감을 납품했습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에는 전쟁 직후 제품 부족 현상과 베이비붐이 일어나며 브리오는 자체적으로 유모차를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둘째 아들 안톤이 브리오를 물려받아 세계적인 장난감 기업으로 만들었습니다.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현재까지도 가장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나무 장난감 기차와 닥스훈트 등 많은 제품이 출시되었고 유럽 전역으로 판매되기 시작해 국제적인 기업이 되었습니다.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새로운 로고로 변경하여 더 다양한 제품을 출시해 나갔으며 현재까지도 몇몇 인기 제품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브리오는 이러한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 그들의 출발점 오스비에 있는 레코세움이라는 장난감 박물관을 세웠습니다. 이곳에서 아이들은 직접 수많은 장난감을 체험할 수 있고 더 다양한 제품을 살 수 있습니다. 최근 몇 년 동안 배터리 구동, 원격 제어 등 다양한 기술이 담긴 장난감을 출시하여 그 인기를 유지해가고 있습니다. 기차, 비행기, 자동차 등 지금도 브리오는 그들의 세계관을 넓혀가고 있습니다.